요 친구, 여기 귀요미 친구 레이디비 지영이에요. 안녕. 여기 이건 아이키 레이디비 저희 리더예요. 시온이 안녕. 저기 오늘 그 뿜은 친구 여기 금발 우리 승현이, 승현이 안녕.
안 보여.
그리고 저기 이 저기 어리둥절 요 친구 레이디비 봄이에요. 안녕.
안녕.
나는 안녕하세요.
아, 아 그리고 여기는 여기 한 명은 레이디비의 유빈이라고요? 네, 한 명 멤버가 있고요. 그 다음 여기는 레이디비의 유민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저희는 여섯 명이서 활동 중이고요. 오늘은 유민이라는 친구는 아쉽게도 네, 사정상 함께하지 못해서 어, 저희가 음성으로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네 다음 곡은요.
언니들 잘하는 분이에요. 너 나한테만 그러지 말라고. 유빈아 보고 있지? 항상 널 생각하고 있단다.